안녕하세요. 로이어랜드의 김지훈.
한신 변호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변호사님, 넷플릭스 소년심판 혹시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요새 핫해가지고 봤는데 사실 저는 그 일 화부터 약간 오글거리는 게 많아가지고
아, 좀 어떤 부분이 좀 오글거리셨나요?
연기력도 다들 훌륭하고 너무 이제 잘 만들었는데 판사가 직접 막 수사를 하러 다닌다든지 막 피씨방 가가지고 막 사람을 찾고 막 뭐 영장을 그 이제 예심판사라는 제도가 있는데 예심판사는 판사가 경찰을 지휘하고 뭐 수사도 하고 예, 그리고 구속영장 발부까지, 아, 심지어는 기소까지, 이런 제도는 뭐 프랑스에 있는 대표적인 제도긴 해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우리나라에는 아직 이런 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년심판 드라마를 보면 마치 예심판사 제도가 이제 있는 것처럼 묘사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죠.
보관철수에 연락해. 백성호 알지?
저는 그 판사 신분증 이렇게 꺼내시는 그 장면 보고 깜짝 놀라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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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저는 사실은 그 판사 신분증 꺼내는 부분에서 껐어요. <laughs>
찾고 있는 소년범이 여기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니, 경찰이에요?
원하면 경찰도 부르시고요.
그 사실은 우리 이제 시청자들이 보기에 이 판사나 뭐 검사나 뭐 이제 이런 사람들이 그 신분증을 탁 내밀면서 하면 이제 뭔가 그 아주 그냥 오 판사님 이렇게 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걸 꺼낸다고 해서 이제 별거 없고요. 법정을 나와서는 사실 뭐 그냥 동네 아저씨랑 똑같습니다. 동네 아저씨 <laughs> 아주머니랑 똑같고, 그리고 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신분증 보면 그 신분증만 봐서는 이 사람이 법원에서 그냥 일하는 공무원인지 뭐 판사인지 검사인지 구별이 안 되잖아요.
아, 그쵸. 네, 그냥 공무원증이라고 좀.
네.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변호사님 좀 오글거리긴 하셨겠지만 혹시라도 그 중에 기억에 남는 장면이 좀 있다면?
어.
네.
제일 기억에 남는 장면은 역시 일 화에 나온 소년부 재판을 받으러, 심사를 받으러 온 이 어린아이가 갑자기 웃으면서
음,
만으로 열네 살 안 되면 사람 죽여도 감옥 안 간다던데. 그거 진짜예요?
그렇죠. 굉장히 소름 돋는 장면이었죠.
네. 이 장면은 뭐 연기력도 당연히 좋았고 정말로 <laughs> 이런 사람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사건들이 떠올라서 굉장히 소름 돋았죠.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김무열 씨가 연기한 그 김현수 씨랑 계속 가치관이 좀 달라서 계속 다툼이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갈등이 극에 달했을 때 이제 두 사람이 그 중앙정원 같은 데서 이렇게 막 다투다가 딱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소년에게 비난은 누구나 합니다. 근데 소년에게 기회 주는 거 판사밖에 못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소년 형사 범죄에 대한 처벌은 반드시 일반적인 경우보다 훨씬 더 교화에 중점을 둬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을 잘 보여준 그런 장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네. 근데 이 소년 심판을 보면 아주 그냥 치밀하게 대본이 잘 쓰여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도 한편으로는 더 소름 돋는 건 이게 실제 사건들을 모티브로 한 이야기라는 거죠.
어, 그렇죠. 네.
네.
사람들이 많이들 이제 촉법소년이란 단어는 들어봤는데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는 모르잖아요. 그렇죠. 네, 만 십 세에서 만 십사 세까지의 소년을 말하고, 만 십 세가 안 된 그 이하의 사람들은 아예 그냥 형사처벌 관련된 어떤 것도 받지 않습니다. 촉법소년은 그 나이가 만 십 세에서 만 십사 세면, 만 십사 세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중삼 정도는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이제 중삼 정도 되는 나이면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정말 어려서 판단력이 그렇게 나, 어린 나이인가, 뭐 이런 이제 그 의심이 들어요.
속된 말로 뭐 알 거 다 아는 나이라고도 이제 얘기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알 거 다 아는. 네. 그래서 이 하한을 낮춰야 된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촉법소년 자체의 뭐 하한을 낮춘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보호처분과 형사처벌이 동시에 가능한 범위를 널- 늘리는 게 차라리 낫지 않는가.
네.
뭐 언론에서도 다뤄지지만 점점 더 뭐 소년범죄의 죄질이 나빠지고 있고 그런 어떤 범죄의 태양이 굉장히 쉽게 말하면 흉악해지고 있고 뭐 이런 측면들을 고려했을 때 형사처벌이 필요한 상황들도 분명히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소년에게는 어쨌든 사회로 돌아갈 수 있는, 이 사람들 사실 생각해보면 아까 뭐 그 인천 그 여중생 살인사건의 김양 같은 경우에는 징역 이십 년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나와도 지금 뭐 사십 대 정도밖에 안 되는 나이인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 사람들은 결국 사회로 돌아와야 되는 사람들인데, 그렇다면 어쨌든 이 사람이 정상적인 사고방식과 범죄적인 성향을 가지지 않은 채로 사회에 나오는 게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은 고려를 할 수 있도록 그 소년 처분과 형사처벌을 같이 할 수 있는 그 연령대를 조금 더 늘리는 게, 그렇게 만드는 게 오히려 맞는 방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말씀하셨지만 소년범도 그렇고 실제로 우리 형벌도 그렇고 좀 철학적인 문제로 들어가 보면 형벌의 목적이 뭐냐, 이거는 이 사람을 교화시켜서 다른 사람들에게 다시 이제 돌려보내느냐, 혹은 그냥 영원히, 혹은 영원히 아니든 일정 기간 동안 인과응보의 처벌만 하느냐, 이 문제인데, 우리나라의 형량은 뭐 영미법이나 이런 데에 비하면 좀 더 교화의 측면이 더 많이, 그러니까 형량이 낮다는 문제가 그렇게 해서 나오는 것 같고, 소년법을 아예 폐지하자는 얘기도 있는데 그 얘기는 솔직히 말하면 그 미성년자들에 대한 교화의 측면 혹은 이제 보호의 측면에서는 아예 폐지시키는 거는 조금 오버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촉법소년의 나이가 너무 높다라는 생각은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성인과 똑같은 처벌도 가능하게 심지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범행 경위나 아니면 죄에 따라서는 그 보호 처분 혹은 약한 처벌도 가능할 수 있도록 안전장치만 마련해 두는 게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쓴소리를 하나만 보태보자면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야, 저기 저 쟤네들 죄 짓는 거 보면 저게 어떻게 애들이냐, 쟤네들 저렇게 하고 나오면 또 죄를 짓는다.
네.
좀 쟤네들은 사회로부터 영구히 격리시키는 이런 조치들이 필요한 게 아닌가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소년법을 폐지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부분인데, 저는 이 부분은 사실 근본적으로 우리나라 교정체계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교화나 이런 사회, 재사회화라고 하죠. 재사회화 같은 것들이 충분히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과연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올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개인적으로는 항상 아쉬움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넷플릭스 소년심판 드라마에 대해서 촉법소년이라는 주제와 함께 다뤄봤는데요. 자, 촉법소년과 소년법 제도, 뭐 취지 자체는 공감하지만 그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사회적인 논의가 다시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이 소년들이 사회로 돌아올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을, 장치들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시사점을 보여주는 그런 드라마를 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로이어랜드 한신.
김지훈 변호사였습니다.